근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부모님이 가장 기쁜 건 뭐라 그랬어요? 자식이 행복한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뭐가 제일 행복이냐면 자식이 행복한 거예요. 물론 이제 훈육 때문에 야단도 치고 교육도 하지만 제일 좋은 건 자식이 웃는 거예요. 부모에게 최고의 기쁨은 자식이 행복한 거예요. 잘 사는 거예요. 그죠? 우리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가장 기뻐할 때가 언제일까요? 그거는 우리가 행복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다 여겨질 때 우리 주님이 최고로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하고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일날 아침부터 밤까지 사역하고 이게 아니라 정말로 기쁜 건 뭐냐면 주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주님 때문에 노래하는 게 기쁜 건 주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도 설령 주일날 예배를 못 드려도 한 주간 주님 때문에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왜 모여서 예배해요? 우리가 다시 기억하고 묵상하고 주님을 행복하게, 주님 때문에 내가 행복하게 살려고 모이는 거예요. 근데 모이고 나서 아 힘들어 어려워, 훈련 받으라고 기껏 해놨더니 훈련 받다 말고 아 우리한테 왜 이렇게 강압적으로 해 이러고 막 고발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모든 우리 신앙생활의 최고의 목표는 뭐냐면 주님 때문에 내가 행복한 거예요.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시편 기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주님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는 거예요. 두려울 때도 내가 염려가 없다는 거예요. 무서울 때도 내가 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억울해도 내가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식한테 쫓겨서 도망가더라도 내게 소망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주님이 계시니까. 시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럼 여러분의 삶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여러분 지금 지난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 주님 때문에 행복하냐는 거예요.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웃을 수 있냐는 거예요. 주님 때문에 모든 두려움도 이길 수 있냐는 거예요. 돈이 없을지라도. 그죠? 아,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목사님 가자고 했으니 목사님 내든지 하여튼 하겠지. 좀 이렇게 믿는 마음이요. 그죠? 내 삶, 물론 내 앞이 깜깜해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리 청년 때 제일 고민이 뭐였어요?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럴 때에도 뭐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왜? 내 삶을 향한 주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네 삶을 다 정해놨으니까 그대로 살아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방향이든지 나를 온전히 이끌어 줄 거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철학자들이 니체가 얘기하는 것처럼 야, 하나님이 인생을 정해놓고 우리 보고 똑같이 살으라고 하는 거냐, 그럼 우리는 뭐냐, 자유의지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그 얘기가 아니에요.
어떤 방향이든 어떤 모습이든 어디에 있든 주님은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역사하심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야, 사람이 자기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정해준 대로 살아가냐? 그게 신앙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낮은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오늘은 백십오 편에 어떻게 주님 때문에 행복했는지 고백하는 걸 우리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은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님, 주님이 일하실 때 우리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하지 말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 뜻대로 하면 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 나 좋은 대로 하시지 말고 주님 기뻐하는 대로 해주세요. 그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소서. 그거예요. 나 돈 많이 벌고 나 부유해지고 내가 좋은 차 타는 일을 위해서 하지 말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역사해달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절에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야, 니네 하나님이 뭐냐? 니네 하나님 겨우 그거냐? 너 그랜저 탔어? 나는 벤츠 타. 이 얘기예요, 이 얘기. 그렇게 하나님이 낮아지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저 겨우 우리에게 일억, 십억 복권 당첨해가지고 하나님 살아계셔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아니고 몇백억, 몇천억도 갖고 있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 얘기해. 야, 너 겨우 일억 가지고 십억 가지고 나는 백억 있어, 천억 있어. 네 하나님이 뭐냐 결국 이거 아니냐, 낮은 거 아니냐. 그렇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역사해달라는 거예요. 멋진 말이죠. 그죠? 하나님 나 좋은 직장 좋은 그게 아니고 뭐요? 안 믿는 애들도 좋은 직장 좋은 데 가서 한다니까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라. 주님, 세상 사람들이 비웃지 않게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셨으면 좋겠다. 그 얘기. 그러면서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떠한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그래 집도 샀어 이렇게 얘기할 때, 야, 우리는 대저택이야 대저택, 그까짓 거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섬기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는 그런 쓸모없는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믿는 물질, 그들이 믿는 지위, 그들이 믿는 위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대통령 하면 뭐 할 거예요? 우리나라 대통령 맨날 마침 맨날 감옥 가잖아요. 자살하잖아요. 그죠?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세상이 말하는 우상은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이 말하는 정의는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다는 거예요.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다 그렇게 허무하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이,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다르다는 거죠. 구 절로 십일 절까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반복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멋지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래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그들의 방패가 되어 도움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더 많아요. 근데 뭐예요? 정말 그 마음이 단단하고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친구들이 제일 행복한 거예요. 그거예요, 그거. 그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주님이 도움이시고 방패가 되으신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십이 절로 십오 절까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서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축복의 메시지죠. 그죠? 주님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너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주님을 의지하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남종과 여종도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무 권한이 없는 정말로 버려진 돌멩이와 같은 인생을 사는 종들도 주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이 지금 우리에게는 느껴지지 않지만 생각해보세요. 이천 년 전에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종들은 물건이에요. 물건이. 죽어도 아무도, 때려서 죽여도 아무도 법적으로 걸 수 없어. 왜? 주인의 소유물이니까. 근데 그런 종들에게도 주님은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근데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십오 절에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이야, 누가 우리에게 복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다른 말로 하면 이 온 세상의 주인이 여러분을 주목하고 여러분에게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놀랍죠? 그거예요. 그거. 내가 제일 행복한 사람이, 그죠? 여러분은 제일 행복한, 이스라엘의 너희는 행복한 자로다. 여러분이 뭐예요? 제일 행복한 사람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제일 행복한 사람들이 누구 때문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때문에.
이거면 끝이에요. 끝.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네. 말할 것도 없어요. 이미 우리는 주님의 복된 사람이라는 거. 아, 그거면 되지. 멋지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멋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이 말은 뭐예요? 하늘은 주님의 것이래요. 땅은 여러분에게 주어졌대요. 사람이 죽으면 찬양할 수 없대요. 무슨 말이에요? 살아있는 동안 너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너희들아, 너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땅은 여러분에게 주어졌대요. 뭐요? 여러분이 처한 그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내가 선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오늘 어버이 주일이에요. 부모로서 자식들이 부모에게 잘하는 날 맞아요. 그런데 거꾸로 생각하면 부모로서 자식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한 가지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살아있는 동안 여러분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한다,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아무 찬양하지 못한다. 구약시대는 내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죠? 그래서 저주받으면 죽는 거고 아니면 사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본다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 때, 내 코에 호흡이 있을 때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 코에 호흡이 있을 때, 젊을 때 젊음을 누리는 거예요. 없는 건 그 다음 일이에요. 없는 건 그 다음 일이에요. 지금 막 그럴 필요 없어요. 없는 건 그 다음 일이에요. 그 다음. 그래서 그 다음 일. 살아있을 때. 십팔 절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 송축하리로다. 영원, 이제부터 영원까지. 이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예요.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용기를 내고, 주님 때문에 오늘도 참고, 주님 때문에 오늘도 힘을 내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은혜. 그게 우리의 삶의 중심이어야 돼. 그게 우리 삶의 목적이 돼야 돼. 그리고 우리 입에는 항상 찬양이 있어야 되는 찬양. 할렐루야. 차 타도 찬양이 들리고 집에 가도 찬양이 들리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그죠? 아유, 저렇게 맨날 히히 웃고 떠들고 먹고 마시고 저게 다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다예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국수를 먹어도, 그죠? 부침개를 부쳐 먹어도 오늘 내가 행복한 거예요. 누구와 함께 있든 그와 함께 주님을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살려고 애쓰는 거예요. 안 되면 기를 써서라도 하는 거예요. 기를 써서라도. 예수 믿으면 별로 그렇게 슬플 일이 없어요. 별로 그렇게 우울할 일이 없어요. 힘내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신대. 어떤 주님이에요? 천지를 지으신 주님. 여러분을 도우신대. 멋있죠? 우리 청년들에게 기대합니다. 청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기대합니다. 여러분을 지원할 거고, 여러분을 후원할 거고, 여러분을 도울 거예요. 행복하고 즐겁게 주님이 내게 주신 땅에서, 주님이 내게 주신 시간 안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